안녕하세요. 구약스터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레위기 11장 음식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야훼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구원하신 백성이요, 거룩하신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백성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백성으로서 이스라엘은 거룩하신 야훼 하나님을 닮아가야 하는데, 그 기본적인 방법이 모든 부정한 요소들을 분별하여 멀리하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레위기 11장의 음식법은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백성이라는 목표를 이루는 하나의 수단입니다. 레위기 11장 음식법의 정신은 하나님의 백성은 매일 대하는 식탁에서부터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음식법 준수를 통해서 매일매일의 일상생활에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민족적 정체성을 확인하며 하나님 명령에 대한 순종과 절제의 훈련을 경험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카슈루트라는 음식법 규정을 엄격하게 준수하며 생활합니다. 카슈루트는 유대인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먹을 수 없는 음식, 그리고 그러한 음식을 어떻게 준비하고 먹어야 하는지를 다루는 유대 율법입니다. 더 많이 알려진 코쉐르, 코셔는 유대인들의 음식법인 카슈루트가 요구하는 기준을 충족하는 식품을 의미합니다. 전통적으로 음식법은 유대인들에게 안식일과 더불어 가장 중요한 법으로 간주되었고, 따라서 유대교를 이해하는 데 중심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1장은 크게 두 가지 주제로 구분됩니다. 1절에서 23절은 먹을 수 있는 정결한 생물과 먹을 수 없는 부정한 생물을 구분합니다. 24절에서 40절은 사체와 접촉했을 때의 부정의 처리 문제인데 이 둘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11장 본문은 정결한 생물과 부정한 생물을 구분하는 근거와 이유는 제시하지 않고 다음과 같은 정결한 생물의 기본적인 특징만을 제시합니다. 육지에서 걸어다니는 짐승 중에서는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을 하는 짐승이 정결한 짐승입니다.
물속에 사는 생물 중에서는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이 정결한 생물입니다. 새 중에서는 다른 생물들을 잡아먹는 20여 가지의 맹금류를 제외한 조류는 먹을 수 있습니다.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기본적으로 혐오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먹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메뚜기 종류는 먹을 수 있습니다. 음식으로 허용된 정결한 생물과 금지된 부정한 생물의 구분은 구약의 세계에서 허용된 상징을 통해서 교훈을 주기 위한 목적을 가질 뿐 부정한 생물이 내재적 존재론적으로 열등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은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11장과 신명기 14장에 기록된 음식법은 어떤 종류의 생물들을 부정한 생물로 구분함으로써 그것들을 음식으로 사용할 수 없음을 확증합니다. 이렇게 해서 음식법은 이스라엘 사람들 개인, 그들의 가정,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삶과 성소와 제사장 직분에 영향을 미치는 정결함과 부정함이라는 정교한 체계의 일부분이 되었습니다. 부정함을 피하는 것이 거룩을 이루는 전제 조건이며 따라서 부정함은 거룩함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정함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특별한 관계를 손상시키고 약속의 땅에 대한 이스라엘의 권리를 위협한다는 사실이 레위기 20장 22절에서 26절에 분명하게 진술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곤충으로 인하여 너희 몸을 더럽히지 말라. 성서의 관점에서 볼 때 부정한 생물, 부적절한 성적 연합, 우상 숭배는 부정함과 동일시되는 가증함이라는 개념 안에서 완벽하게 결합합니다. 신명기 14장 3절에서 금지된 짐승들을 소개하면서 그것들을 가증한 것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는 뒤이어지는 목록에서 그것들을 부정하다고 설명합니다. 성에 관한 법전의 결론 구절인 레위기 18장 24절 30절에서 금지된 성적 연합을 가증한 일이라고 말하면서 동시에 부정하다고 경고합니다. 우상 숭배는 신명기 7장 25절에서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종교적인 죄의 세 가지 조합, 금지된 음식, 부적절한 성적 연합, 우상 숭배는 모두 부정함과 관련된 것으로 다른 민족들과 구별된 백성인 이스라엘의 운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선지자 에스겔은 포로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판하면서 이 세 가지 죄의 범주를 모두 언급하고 살인과 폭력에 대한 비난을 첨가합니다. 금지된 피 있는 고기를 먹고 우상을 숭배하며 피를 흘리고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면 그 땅이 이스라엘의 기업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부정에 관한 법률들은 이방 민족들, 특히 가나안 땅의 사람들의 삶을 가증한 삶의 길로 규정하고 그들의 삶의 길을 따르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이와 같은 태도가 음식법 해석의 바탕이 됩니다. 따라서 모든 음식법 규정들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웃 민족들 사이의 거리를 유지하게 해서 이방 종교와 문화를 쫓는 잘못된 길로 가지 않게 하는 보호 장치입니다. 음식법의 의도는 성서에 분명하게 표현되어 있지만 정결한 생물과 부정한 생물을 구분하는 체계화된 원리는 제시하지 않기 때문에 정-부정을 구분하는 기준에 대해 많은 이론들이 제시되었습니다. 성경에서 정결한 동물과 부정한 동물 사이의 일반적인 구별은 창세기 홍수 이야기에서 처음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짐승은 암수 2씩 방주 안으로 들여보내라고 명하셨습니다. 노아 시대만큼 이른 시기에 이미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 사이의 구별을 알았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에게 처음에 식물만을 먹거리로 허용하셨는데 홍수 이후에는 생명되는 피를 먹지 말라는 조건 하에 육식도 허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홍수 이야기는 인간을 포함한 모든 육체가 부패했다고 진술합니다. 또한 홍수 이후에도 짐승들이 인간 살해에 책임이 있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짐승들까지도 그들의 행동에 책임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짐승, 새, 물고기의 습관과 행동이 종교적인 중요성을 갖고 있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특별히 동물들과 새들, 물고기들이 먹는 음식과 그들이 그 먹이를 어떻게 획득하게 되었는지가 정결한 생물과 부정한 생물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였음이 드러납니다. 이것은 금지된 새들의 목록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금지된 부정한 새들은 대부분 맹금류입니다. 밤낮으로 죽은 생물의 썩은 고기를 먹거나 다른 새나 짐승, 물고기 따위를 공격해서 잡아먹는 사나운 육식성 조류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용이 금지된 맹금류는 피를 먹는 것이 금지된, 그리고 사나운 짐승에 의해서 찢겨진 고기를 먹는 것이 금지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음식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정결한 것으로 간주된 비둘기나 메추라기, 닭 등은 주로 곡식을 먹이로 하고 사람들 가까이서 지내고 사람들에게 더 복정적입니다. 홍수 이야기에서도 부정한 새인 까마귀와 정결한 새인 비둘기가 대조됩니다. 홍수가 그치고 노아는 제일 먼저 부정한 새인 까마귀를 내보냅니다. 그런데 까마귀는 한번 날려보낸 후에 왔다 갔다 하기는 하지만 방주 안에 노아에게 돌아오지는 않았습니다. 까마귀는 채소뿐만 아니라 죽은 짐승의 썩은 고기도 먹었습니다. 따라서 물 위에 떠있는 사체로부터 까마귀는 먹이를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비둘기는 먹이 선택이 훨씬 더 까다로웠기 때문에 먹이를 얻지 못하고 방주 안에 노아에게로 두 번이나 돌아왔습니다. 허용된 정결한 육지 동물들은 갈라진 발굽과 새김질이라는 두 가지 공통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허용된 정결한 동물들이 초식 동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금지된 육지 동물이나 새들의 대부분은 피를 내면서 죽음을 유발하는 육식 동물, 사체를 먹는 동물, 그리고 돼지와 같은 잡식성 동물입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죽음은 부정한 것이며 거룩과 함께 할 수 없으며 따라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은 강력한 부정의 근원이므로 사체와의 접촉은 부정을 야기합니다. 정리하면 생명에 속하고 생명과 가까운 것은 정결하고 죽음에 속하고 죽음과 가까운 것은 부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생명, 죽음이라는 기준에 따라서 제일 먼저 초식 동물이 허용되었으며 허용된 초식 동물의 공통된 특징이 갈라진 발굽과 새김질임을 발견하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경계선에 위치한 네 부류의 짐승들을 특히 부정하다고 강조합니다. 그 이유는 경계선에 있는 짐승들은 정결한 짐승과 혼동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금지된 것으로 언급된 네 발 달린 땅의 동물, 낙타, 사반, 토끼, 돼지는 정결한 짐승의 두 가지 특징, 갈라진 굽과 새김질 중에서 어떤 하나의 특징만을 갖고 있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돼지는 굽이 갈라져 있긴 하지만 새김질을 못하기 때문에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반면에 낙타와 사반과 토끼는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져 있지 않기 때문에 부정한 것입니다. 문제는 음식법에 대한 현대의 논쟁이 금지된 부정한 동물로서 돼지에 대한 비정상적인 강조입니다. 이것은 돼지가 나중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의 박해 동안에 유대교에 대한 충성의 테스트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음식법에서는 돼지가 중요하다는 언급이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돼지는 정결한 짐승으로 혼동할 여지가 있는 경계선상에 위치한 가축화된 부정한 동물의 예일 뿐입니다. 물속에 있는 생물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정결한 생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부정한 것으로 먹는 것이 금지됩니다. 지느러미가 없어서 물속에서 기는 생물들은 수중 밑바닥에 흩어진 죽은 어류의 잔해를 섭취하며 그곳에서 삽니다. 네 발로 땅에 기어다니는 곤충들은 기본적으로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땅의 표면을 기어다니는 생물들을 부정하게 여긴 것은 사체가 있는 지표면을 쓸고 다니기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표면은 죽음의 잔해들이 널려 있고 동시에 사체가 묻혀있는 지하세계와 맞닿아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들은 정결한 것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의 등식을 발견합니다. 정결한 생물들이 부정한 생물들에 대한 관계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른 민족들에 대한 관계입니다. 정결한 백성은 정결한 상태에서 정결한 생물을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상적으로 볼 때 인류는 땅의 소산을 먹었어야만 했습니다. 인류의 불순종으로 마지못해서 하나님께서 다른 생물을 먹거리로 허용하셨을 때 다른 생물들을 먹이로 하거나 인간을 공격하지 않고 스스로 땅의 것을 먹고 살아가는 생물들로 제한되었어야만 했습니다. 또한 살아있는 다른 생물을 음식으로 먹을 때 주의할 것은 그들의 생명인 피는 먹지 않아야 합니다.
생명을 먹는 것, 즉 피를 먹는 것은 살인의 한 형태로 간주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은 이와 같은 이상적인 삶의 방식을 지켜야만 합니다. 정결한 백성에게는 가정을 파괴하는 부적절한 성적 연합을 피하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우상 숭배를 피하고 부정한 음식을 피하는 것이 요구됩니다. 이러한 정결한 백성은 약속의 땅에서 살 자격이 주어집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서 나머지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